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태경농산이라고 농심모 계열사인 것 같은데요. 거기서 나온 한우사골 한뚝배기라는 제품이고요. 수출물 81%인데 액상 스프 같은 게 나온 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골 떡국, 김치찌개, 부대찌개, 사골 육수 등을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여기 롯데마트에서 2,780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뒤에 보시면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. 영양성분 그런 것도 표시가 안 돼 있네요. 농심 계열사 태경농산이라는 것 같은데, 자, 안에 보시면 자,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저번에도 한번 요거 비슷한 거 보여드린 거 있는데 그건 좀 비쌌는데 요건 좀 생각보다 좀 저렴하네요. 그때는 거의 하나당 1,000원이 넘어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조리하시는 방법은 요거 하나랑 물 330ml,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죠. 그 라면 넣는 것보다 좀 적은 양이고요. 거기에다가 넘치지 않게 잘 저어서 끓여 주신 다음에 끓이기 시작하면 데쳐고 후추를 넣고 한 소금 끓여내서 드시면 된다고 돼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자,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 한번 따봅시다. 뭐가 들어있는지. 그나마나 하얗고 뽀얀. 넘쳤어. 왠지 땅콩 잼 같은 거 그런 느낌? 네. 그런 원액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양은 얼마 12g이니까 얼마 안 되는데 한번 빨아 먹어볼까? 어우, 짜다. 자, 이거를 좀 물에다가 해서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짜. 섞어 놓으니까 그냥 무슨 뽀얀 우유 같은, 쌀뜨물보다 좀 진하고 좀 우유 같은 색상? 그렇게 나오네요. 한번 끓여갖고 먹어보도록 합시다. 자, 팔팔 끓고 있는데요. 자, 그냥 요런 이제 뽀얀 국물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냥 그 사골 그 원액 들어가 있어서 그거랑 이제 물이랑 섞어서 이렇게 싱겁고 이렇게 그 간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안 돼 있으니까 약간 좀 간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이제 몸에 좋은 것 같은데 그렇게 진한 것 같진 않고요. 여태가 오뎅을 넣어서 오뎅탕 끓여 드셔도 되고, 이런 데다가 라면 끓여 드셔도 괜찮고요. 간 살짝 하셔가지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순댓국이라든지 뭐든지 다양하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런 한우 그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뼈 같은 거 골 사가지고 이렇게 삶는 것도 좀 번거롭잖아요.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드시는 것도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, 롯데마트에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판매하더라고요. 그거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